초등학생 등 어린이 대상 코로나19 자가검사키트 사용법. 초등학생 등 어린이를 대상으로 자가검사키트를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검사를 시작하기 전에 검사를 진행할 어린이의 손을 깨끗이 씻도록 하고 완전히 말려줍니다. 제품 포장지를 뜯어 부속물들을 책상 등에 올려놓습니다. 검사 대상 어린이를 의자에 앉히는 등 긴장하지 않도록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면봉을 검사 대상 어린이에게 건네주고 손 부분을 만지지 않도록 안내합니다. 검사 대상 어린이 스스로 한쪽 콧구멍에 면봉의 손 부분이 보이지 않을 만큼 면봉을 넣은 후 코 벽면을 따라 5에서 10회가량 부드럽게 문지르도록 안내합니다. 반대쪽 콧구멍에서도 동일하게 검체를 채취하도록 합니다. 면봉의 손 부분이 다른 곳에 접촉하지 않도록 주의하여 면봉을 어린이에게 건네받은 후 추출액 튜브에 면봉 솜 부분을 집어넣습니다. 추출액에 면봉을 10회 이상 휘저은 후 튜브 양옆을 부드럽게 눌러 면봉솜을 쥐어짜주며 면봉을 꺼냅니다. 추출액 튜브 뚜껑을 닫은 후 검사기기의 검체 점적 부위에 추출액 3-4방울을 떨어뜨립니다. 검사 제품별로 지정된 시간까지 기다렸다가 결과를 확인합니다. 검사 결과 대조선에만 한 줄로 나타나면 음성입니다. 검사 결과가 대조선과 시험선 모두 나타나면 양성입니다. 검사 결과가 시험선에만 나타나거나 아무런 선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무효입니다. 검사 결과 양성일 경우 어떻게 해야 할까요? 검사 결과 대조선과 시험선 모두 나타나면 코로나19에 감염되었을 가능성을 의미하므로 두 줄로 확인된 키트를 투명한 봉투에 넣고 밀봉하여 지참하고 신속하게 선별진료소 또는 임시선별검사소에 방문해야 합니다. 신속항원검사 양성자임을 알리고 PCR 검사를 받습니다. PCR 검사 결과가 확인될 때까지 자택에서 대기해야 합니다. 이동 시에는 반드시 KF94 또는 동급 이상 마스크를 착용하고 타인과의 접촉을 최소화하기 위해 대중교통 이용은 자제하고 자차 등을 활용하여 이동합니다. 검사 결과 음성일 경우 어떻게 해야 하나요? 검사 결과가 한 줄인 음성일 경우에는 종량제 봉투에 넣어 생활 폐기물로 처리하면 됩니다. 잠깐! 검사 결과가 음성이라도 마스크 착용 등 방역수칙은 반드시 준수하고 기침, 콧물 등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가까운 의료기관에 우선 방문해서 의사의 진찰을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